호부호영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고 형을 형이라 부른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참 당연한 말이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뭐라고 부르겠습니까? 형이라 합니까? 아저씨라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당연한 말이 고사성어로 존재한다면 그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 무엇입니까? 이 당연한 말을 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조선시대의 서자들입니다. 서자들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했는데요. 그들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출세도 벼슬도 막혀있는 안타까운 삶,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호부호영이 당연하지 않았던 시대가 있기에 이 말이 생겨난 것인데요. 이 말을 우리에게 친숙하게 만들어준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국문소설 홍길동전에 나오는 홍길동입니다. 소설을 보면 홍길동 역시 서자로 태어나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삶을 삽니다. 그래서 홍길동은 8살의 나이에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큼 뛰어난 인재였음에도 불구하고 벼슬과 출세에 자리지 못하는 자신의 불행한 예정된 삶을 보게 되면서 그는 집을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가 어떻게 됩니까? 활빈당이라는 의적이 되는 것이죠. 저는 이 소설 속 인물 홍길동의 삶을 통해서 함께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아버지의 부재, 아버지를 누리지 못하는 삶은 큰 아픔과 상처와 결핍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홍길동이 말은 의적이지만 어떤 사람입니까? 사회 시스템에 부적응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남의 것을 훔치는 도둑이 된 것이죠. 이런 홍길동이 사회 부적응자라는 것에 대한 받침을 해줄 수 있는 연구 결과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영국 국립아동발달연구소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옥스퍼드 대학에서 결과를 얻었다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아빠가 아이의 발달과 교육에 적극적일 때 아이는 학업 성취와 사회성, 심지어 결혼 생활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로스 파크 교수는 이러한 결과물을 파더 이펙트, 아빠 효과라고 명명했는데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죠. 그러니까 홍길동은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서 사회성이 결여된 것이다. 그래서 시스템에 부적응한 의적 도둑이 됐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버지의 부재, 아버지와 함께하지 못하는 것, 우리 삶에 많은 부정적 영향과 문제를 발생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아픔과 고통, 문제를 겪는 인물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둘째 아들, 탕자라고 부르는 아들이죠. 오늘 본문 말씀 11절 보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하면서 예수님의 비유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과 13절 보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돌아올 분깃, 즉 훗날 아버지로부터 받아야 하는 재산을 먼저 달라고 말한 뒤 먼 나라로 떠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벗어나기를 스스로 결정함으로 이 아들 역시 아버지의 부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홍길동과 조금 다른 케이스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아버지가 없는 상황 가운데 놓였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앞서 얘기했듯이 이 둘째 아들 역시 아버지가 없는 삶의 문제를 겪게 됩니다. 아버지의 부재가 가지고 오는 아픔과 부정적 영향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13절 하반절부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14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리고 15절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16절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아멘. 13절부터 16절까지 보면은 아버지의 부재로 인한 문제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삶이 통제되지 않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는 자제력과 자기 주도성을 상실한 것을 보게 됩니다. 흘러가는 대로 무분별하게 욕망대로 욕심대로 그가 허랑방탕하게 낭비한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러한 무분별 가운데에 그는 궁핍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난과 추위와 배고픔이 그의 삶에 따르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말씀을 보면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살게 되었다라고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의존적이고 끌려가는 삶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누군가의 명령에 의해서 종처럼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서 돼지를 치라 하면 돼지를 쳐야 하는 삶이 된 것입니다. 네 번째, 결국에 돼지 냄새와 오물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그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 사료를 먹으려 하는데 그마저도 없는 비참한 인생이 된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본문의 둘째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부재로 인한 삶의 문제가 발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떠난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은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부재 가운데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도 이 둘째 아들과 같은 문제 속에서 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17절에 보면 둘째 아들이 빈털터리가 되어 떠올리며 말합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말씀을 보면 아버지의 집에 부족함이 없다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풍성함이 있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동행하는 삶이 풍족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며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단순한 1차적인 공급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의 모든 영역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 삶에 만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을 떠나서 13절의 둘째 아들과 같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순간 우리 삶에는 만족이 없게 되는 것이죠. 풍성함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과 같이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삶은 무분별한 삶이고 아버지를 떠나는 순간 만족을 누리지 못하게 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쾌락을 쫓아서 자기 만족을 쫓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아무리 다른 것으로 자신을 채우려 노력해도 우리는 채워지지 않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우리는 무질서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 선의 기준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분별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우리는 무분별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것 아니다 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그 가수 이승기 씨가 이슈가 됐습니다. 그 50억이 넘는 돈을 받지 못해서 이제 전 소속사랑 분쟁이 되는 게 이슈가 됐었는데, 더 큰 이슈가 된 것은 그 돈을 받고서 그걸 다 기부했다라는 것이죠. 그걸 보면서 저 생각했습니다. 와, 못 받은 게 저 정도면은 얼마나 그동안 더 많은 돈을 벌었을까. 그리고 그래서 저 돈 없이도 아쉬움 없는 인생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는데요. 그런 많은 돈을 얻고 또 큰 인기를 얻고 또 잘하면 상도 받아서 명예를 얻는 그 이제 이 연예인의 삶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또 최근에 시끄러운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유아인 씨가 마약으로 인해서 크게 이제 이슈가 됐는데, 뭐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재벌 2, 3세들도 이러한 이슈에 엮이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그들이 뭐가 부족해서 그렇게 마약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가 볼 때에 결국은 하나님 없는 삶에 질서가 없는 것, 또 무분별한 것, 만족이 없는 것 아닌가라는 것을 저는 잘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둘째 아들의 허랑방탕한 낭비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떠난 너희의 인생이 이 둘째 아들과 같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 앞서 말씀드렸듯이 무질서와 무분별함 속에 영적인 만족 없이 목마름과 갈급함 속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에게 붙여 사는 인생 되어서 사단의 종노릇하는 인생 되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 쥐엄 열매조차 없는, 결국은 굶주림 끝에 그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없는 인생은 영적인 죽음으로, 비참함으로 간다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 중요하게 생각하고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17절 말씀인데요. 그 아들의 반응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아들은 그런 죽음 가운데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바로 주려 죽는구나 하고 스스로 고백함을 보게 됩니다. 또 스스로 돌이켰다라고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아버지로부터 벗어난 존재임과 아버지를 떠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느끼고 발견했다라는 것이죠. 이대로 가다가 내가 죽는구나라는 것을 그는 발견하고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제가 아닌 그 누가 어떤 유명하고 또 달변가가 와서 이 말씀, 하나님 없는 삶은 죽음입니다라는 것을 아무리 이야기한들 스스로가 깨닫지 못한다면 소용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님 교회에 속한 모든 분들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나는 아버지 안에 거하는가? 아버지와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버지로 더불어 먹고 풍성함을 누리며 만족함을 누리는가 말입니다. 혹시 아버지를 떠나서 세상의 다른 어떤 것으로 나를 채우려 하지는 않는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에 나오고 봉사를 하고 사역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곧 아버지에 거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루진 않지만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큰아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뒤에 나오는 큰아들은 늘 아버지 곁에 있었지만 그는 그의 아버지의 것을 누리지 못했던 사람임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아버지 안에 거하는가, 아버지와 동행함으로 만족을 누리는가, 내가 아버지를 떠난 채 죽어가지는 않는가, 이것이 우리 가운데 발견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했다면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이켜 어떻게 합니까? 20절을 보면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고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죽음 가운데 머문 것을 발견했다면 즉시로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아, 아버지 없는 삶은 죽음이래 하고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즉시로 아버지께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아버지와 함께 머무는 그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그 소통의 자리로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입술을 열어 회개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죽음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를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아닌 것으로 나를 채우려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며 아버지 안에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버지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온전케 하십니다. 20절을 보면 뭐라고 기록합니까? 둘째 아들이 돌아갈 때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맞췄다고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아버지 아들이 오랜 시간 떠나서 더러운 오물과 낡아진 옷 가운데에 거지꼴을 하고 돌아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번에 알아봤습니다. 아직 거리가 멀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고대 이제 이스라엘 당시 중동 문화 가운데에 복장이 어떻습니까? 원피스를 입지 않습니까? 치맛바람에 슬리퍼를 신고도 그 불편한 몸을 가지고 복장을 가지고 아들을 향해 달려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동 그 이스라엘 이때 당시에 그 중동의 문화를 보면 뛰지 않는 문화였다라고 합니다. 땅은 거룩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왜 그것이 뛰지 않는 것과 연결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뛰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 아버지는 그런 문화를 무시한 채 아들을 반겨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22절을 보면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웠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가락지를 끼운다라는 것은 신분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우리가 돌이켜 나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나아가 아버지로 풍성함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